나는 올해 72이다. 치매 진단을 받은 지 반년이 지났다. 하지만 아직은 모든 걸 다 기억한다. 다만 자식들 앞에서는 일부러 모르는 척, 흐릿한 척 연기한다. 왜냐고? 내 자식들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 그 진짜 민낯을 확인하고 싶었기 때문이다. 우리 집은 서울 변두리에 있는 3층짜리 다가구 주택. 30년 동안 남편이랑 피땀 흘려 모아 산 집이다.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10년이 넘었지만 난 이 집만큼은 절대 팔지 않았다. 이 집은 우리 가족의 뿌리야 라고 늘 말해왔다. 하지만 내 자식들은 그 뿌리를 돈으로만 본다. 첫째는 겉으로만 효자다. 사람들 앞에서는 나한테 전화 걸어 엄마 건강 챙기셔야죠 하면서 실제로는 1년에 2번 얼굴 보기 힘들다. 그런데 요즘은 유난히 자주 찾아온다. 과일 영양제도 사오고 나한테 꼭 붙어 앉아선 이런다. 엄마 이제 연세도 있으시고 혹시 모를 때를 대비해 집 명의 정리 좀 하셔야죠. 제 이름으로 해두면 안전해요. 세금 문제도 제가 알아서 처리할게요. 나는 치매 연기를 하며 그저 멍하니 고개만 끄덕였다. 그런데 그 순간 그의 눈빛이 번뜩였다. 그건 아들이 엄마를 보는 눈빛이 아니었다. 마치 오래된 집을 헐값에 사들이려는 부동산 업자의 눈빛 같았다. 둘째 딸은 평생 돈에 쪼들렸다. 남편 사업이 망해 집도 전세도 다 날리고 지금은 원룸에서 전전한다. 그런 딸이 어느 날 찾아와 내 무릎에 얼굴을 묻고 울었다. 엄마 나 이제 진짜 끝났어. 아이들 학원비도 못 내고 카드 돌려막기도 못해. 엄마가 집을 내 이름으로만 해주면 대출이라도 받아서 버틸 수 있어. 나 죽으라는 거야? 나는 속으로 피식 웃었다. 나를 걱정하는 눈물일 줄 알았는데 결국 집 때문이었다. 그 눈물이 미쳐버린 나를 위한 게 아니라 오직 자기 생존을 위한 거란 걸 그때 뼈저리게 느꼈다. 그리고 문제의 막내. 평소에 제일 믿었던 애였다. 늘 나한테 와서 밥 해주고 병원도 같이 가고 잔소리도 하며 살뜰히 챙겼다. 그래서 나는 내 마음속으로 이 집은 결국 막내에게 주리라 생각했다. 그런데 어느 날 내가 낮잠을 자는 척하고 있는데 막내가 전화를 받는 걸 들었다. 형, 누나, 엄마 상태 생각보다 빨리 안 좋아질 것 같아. 요양원 얘기 슬슬 꺼내야 할 것 같아. 집 명의도 지금 정리 안 하면 복잡해져. 셋이서 합의 좀 하자. 순간 심장이 얼어붙었다. 제일 믿었던 막내마저 나를 집 한 채로만 계산하고 있었다. 더 끔찍한 건 셋이 이미 짜고 있다는 사실이었다. 며칠 뒤 세 자식이 모두 모였다.
거실에 앉아 서로 목소리를 높이며 내 집을 쪼개기 시작했다. 엄마는 이제 제대로 판단 못 하시니까 우리가 나눠서 관리해야지. 막내가 제일 많이 얻으려고 꼼수 쓰는 거 아니야? 형이야말로 처음부터 욕심냈잖아. 나는 소파에 앉아 그 광경을 지켜보며 생각했다. 저게 내 자식들이 맞을까? 내가 키운 애들이 맞을까? 그리고 참다 못해 입을 열었다. 너희들 다 조용히 해라. 내가 치매 걸린 줄 알고 우습게 봤지? 사실은 다 알고 있었다. 다 들었고 다 봤다. 이 집 너희한테 한 푼도 안 간다. 이미 변호사랑 얘기 끝냈다. 내가 죽으면 전부 기부할 거다. 순간 애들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. 그리고 바로 폭발했다. 뭐? 엄마 어떻게 우리한테 그럴 수 있어? 우린 자식이야, 자식. 피를 나눈 가족인데. 엄마 미쳤어. 차라리 집 불 질러버리겠다. 그때 나는 처음으로 내 자식들이 짐승처럼 보였다. 지금 이 순간도 나는 자식들의 전화를 피한다. 가끔은 경찰서에서 연락이 온다. 둘째가 카드빚 때문에 고소당했고 막내는 형이랑 치고받고 싸우다 병원에 실려갔다고. 나는 아무 말도 안 한다. 그저 내 집 거실에 앉아 사진첩을 펼쳐본다. 어릴 적 내가 사랑으로 키웠던 그 아이들의 웃는 얼굴. 그 얼굴은 이제 없다. 돈 앞에서 가족은 없더라. 내가 남긴 건 사랑이 아니라 집 한 채였구나. 하지만 이제라도 알았다. 이 집은 너희 것이 아니라 오롯이 나의 것이다. 그리고 내 마지막 선택은 너희에게서 모든 걸 빼앗는 것이다.